안녕하세요. 이노뎁의 성상훈입니다. 저는 오늘 이노뎁이라는 회사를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노뎁이라는 회사가 아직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CCTV 회사, 영상관제 솔루션 회사, 조달 우수 회사 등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자, 지금부터 회사 개요를 시작으로 상생협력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노뎁을 한 줄로 표현한다면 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융합보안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는 IT 기업이다라고. 노피디님의 이노뎁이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설립일은 2008년 1월, 약 12년 업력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 연매출 607억을 달성했고 임직원은 130명입니다. 전체 임직원 중 약 50% 이상이 기술 개발 인원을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 기반의 회사입니다. 회사 조직은 3개의 그룹, 경영지원, 혁신성장, 기술연구그룹으로 되어 있고요. 10개 부분으로 분산화되어 있습니다. 이노뎁의 경쟁력을 키워드로 뽑아봤습니다. 바로 혁신, 성장입니다. 이노뎁의 inno는 이노베이션을 의미하고 dep은 development, 바로 발전, 성장을 의미합니다. 본격적으로 이노뎁이 어떤 기술과 어느 사업 분야에 주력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TMS입니다. Real-Time Decision Management Solution, 실시간 의사결정 관리 솔루션입니다. 이노뎁의 TMS는 클라우드와 on-premise의 하이브리드 형식 플랫폼입니다. VMS, Video Management Solution, 영상관제 솔루션입니다. 이노뎁의 VURIX는 서버 클라이언트의 구조의 통합 영상관제 솔루션입니다. 무한대의 카메라 확장이 가능하고 체계화된 API를 통해 수백 종의 이기종 카메라 및 타사 소프트웨어 연동이 수월합니다. DMS, Data Management Solution, 데이터 관리 솔루션입니다. 이노뎁의 DMS는 정보 보안은 물론 물리 보안, OT 보안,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모든 디지털 정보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수집 및 분석하여 새로운 디지털 보안 위협에 대응하는 디지털 시큐리티 통합 플랫폼입니다. 지금까지 이노뎁이 보유하고 있는 핵심 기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어서 주력 사업 분야입니다. 이노뎁은 클라우드, 스마트 시티, 영상 관제, 지능형 영상 분석, 주차 관제, 출입 통제를 주력으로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이노뎁은 혼자 성장하지 않습니다. 동반 성장, 상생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전국에 이미 많은 플래티넘, 골드, 실버 파트너분들이 함께 계시고 계십니다. 열정과 도전하고 싶은 기업은 언제든지 주저 말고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노뎁은 기술 지원을 위해 별도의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1661-6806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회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교육 자료는 무료입니다. 다만 좋아요, 구독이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